말이 뭔 줄 알아요, 앙글?
아, 몰라요.
네, 앙글, 앙글.
뭐야?
제 볼을 말하는 거래요.
왜 앙글이에요?
왜? 볼이 빵빵해가지고요. 반딱반딱 빛나서요?
앙, 아, 이게 왜 앙글이지?
근데 왜 그게 앙글이라는 말을 했을까? 아, 그러니까 약간 좀 그런 건가 보다. 뭔가 이렇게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예.
약간 그런 건가 봐. 뭔가 몽글몽글 뭐 이런 거, 앙글앙글 이런 거.
정말 한글은 아무거나 다 돼요.
제가 사실 문과 출신이에요. 이런 걸 되게 잘 이해해요. 네.
전 예체능 출신이에요.
네.
예체능반.
<laughs>
뭔지 아시죠? 체육, 그 뭐지, 미술, 음악. 네, 딱 이렇게 정말 재밌었어요. 최고요. 그거 아세요? <laughs> 네? 음미체 아니시죠?
저 이과예요.
그러니까요. 이게 참 음미체 모르는데 이과인데 음미체 짱. <laughs> 저도 좋아요.
백현이가 좋으면 다 좋아요.
자, 앞으로.